저는 이제 결혼 팔 개월 차 새색시입니다. 다크서클이 무릎까지 내려와 있는 사람이죠. 다름이 아니라 제가 요 며칠 너무 속상한데 친정 식구들한테 말하면 걱정할 거고 이 내용의 주제가 친구들한테도 자존심 상하는 내용이라서 누구한테 말할 사람도 없고 해서 이곳에 털어놔 봅니다. 저는 스물여덟 살이고요. 지방대 졸업 후 지금은 작은 회사에 다니고 있고요. 남편은 서른두 살 대학교를 미국에서 졸업하고 지금은 대기업에서 일하고 있습니다. 사건은 얼마 전 크리스마스 이브에 남편 누님께서 시댁으로 오라고 하셔서 거기서 시작됐죠. 남편은 일이 많아서 늦게 온다고 먼저 가라고 해서 저는 먼저 도착을 해서 시부모님과 누님 부부, 초등학생 자녀, 둘째 누님 부부 이렇게 같이 밥을 먹고 있었어요. 시댁분들이 다 주당이셔서 술도 잘 못 마시는 저는 거기 끼어서 그냥 분위기만 맞춰주고 있었습니다. 사실 저희 시부모님들과 시누이들이 아직도 많이 불편합니다. 누님들이 원래 캐릭터가 너무 세셔서 어려운 부분이 있고 제가 느끼기에는 저한테 쌀쌀맞게 대하시는 것도 같고요. 그러면서도 자꾸 부르고 그럽니다. 그럼 저는 꼭 뭐 사들고 가고 조카한테 용돈 주고 주방일 설거지에 과일 깎아 먹은 것까지 다 치우고 집에 오곤 했는데 이렇게 보니 시댁에 가는 게 그다지 달갑지는 않습니다. 결혼할 때 시부모님 모시는 문제로 약간 껄끄러운 대화도 했었고 해서요. 그 말 꺼내기 어렵다는 합가 이야기를 노골적으로 하시더라고요. 우리 집에 방 많다고 들어와서 살라고 하시면서 아들하고 떨어져 있기 싫으시다면서요. 너희들 돈도 못 모으지 않았냐. 내가 아기 낳으면 아기도 봐줄 거다 하시면서 계속 말을 꺼내셨습니다. 하지만 저는 합가는 상상도 해본 적이 없었고 누님들도 걸어서 삼 분 거리에 사시고 자주 드나들고 하셔서 너무 엄두가 안 나더라고요. 결국 신혼을 보내고 나중에 모시는 걸로 합의를 보긴 했지만 아직도 서운해 하시는 것 같아요. 아무튼 그렇게 술을 마시고 있다가 다들 조금씩 취하셨는지 옛날 이야기도 하시고 그러더라고요. 그런데 갑자기 큰 누님께서 남편 낸 여자 이야기를 하시는 겁니다. 혹시 그거 알아? 땡땡이가 너 만나기 바로 전에 진짜 좋아하는 여자라고 데려왔었는데 양가에서 반대가 너무 심해서 헤어졌었어. 무슨 드라마가 따로 없었지. 반대했다고 부모님께 대들고 난리도 아니었어. 진짜 그런 모습은 처음 봤다니까. 그때 대단했지 엄마. 그때 우리 엄마 충격받아서 쓰러지고 진짜 집이 완전 뒤집어졌었지. 엄마 그거 후회 안 해? 지금 며느리 마음에 들어? 그때 괜히 반대했다 후회하는 거 아니야? 그나마 다행인 건지 어머님께서 후회를 왜 하니? 우리 며느리가 훨씬 낫지. 난 불만 없다 이러시더라고요. 그렇게 이야기를 꺼내는 것도 솔직히 탐탁치는 않았는데 거기까지만 했어도 이해하고 넘어갔을 것 같습니다.
그런데 그 누님이 애도 있는데 취하신 것인지 계속 얘기를 하시는 거예요. 얼마나 둘이 애틋했는지 몰라. 번 돈도 다 그 여자한테 쓰고 뭘 그렇게 사줬는지 어딜 그렇게 데리고 다녔는지는 모르겠지만 반대해서 그런지 더 절절해지는 것 같더라고. 저한테는 잘 쓰지도 않고 부모님 누나들한테만 쓰는 사람인데 저런 이야기를 들으니 슬슬 화가 나더라고요. 땡땡이는 지금 그 여자애 다 잊은 것인지 모르겠네. 자기가 안 잊으면 어쩔 거야. 근데 내 동생이 원래 무뚝뚝한 애가 아니더라. 옛날에 땡땡이가 그 여자랑 문자 주고받다가 나한테 잘못 보낸 적이 있는데 애기야 하면서 닭살이 장난 아니더라. 나는 그런 거 못하는 줄 알았잖아. 그런 모습 정말 처음 봤어. 제 기분 따위는 생각하지 않고 신나서 이야기도 하시는데 아, 저는 너무 당황스러워서 한마디도 못하고 있고 결국 시아버님이 그만하라고 정리해 주셨습니다. 남편은 한참 후에 너무 늦게 와서 그냥 얼굴만 내밀고 같이 차 타고 집에 돌아가는데 정말 왜 이렇게 꼴보기가 싫던지 말도 걸기 싫더라고요. 그냥 취한 척하고 한마디도 안 하고 집에 와서 등 돌리고도 자버렸습니다. 남편은 그래서 그 분위기 전혀 모르고요. 저희는 소개팅으로 만났어요. 나름 아름다운 연애를 했다고 생각하고요. 남편이 닭살 떠는 성격은 아니지만 진득하고 자상한 편이었거든요. 그냥 경상도 사람이라 그렇겠거니 했는데 저렇게 닭살 떨 줄도 알고 애교도 많은 사람이었다니 정말 처음 안 사실에 왠지 모를 배신감까지 느껴지더라고요. 남편은 엄청나게 효자거든요. 결혼할 때 시부모님 모시고 사는 문제도 편도 많이 안 들어주고 했던 사람이라 서운한 부분도 많았습니다. 그런데 들리는 이야기가 여자 때문에 부모님께 대들 줄도 아는 사람이었다니 예전엔 딴 사람이었나 봅니다. 지난 과거라 남편이 잘못했다고 볼 수는 없지만 정말 입맛이 뚝 떨어질 정도로 기분이 상했습니다. 배신감이 막 밀려와서 그날 잠도 못 잤습니다. 그러다가 생각을 하다 하다 과거는 바꿀 수 없는 것이다 까지 생각이 미쳐서 그냥 제 마음속에만 묻어두고 넘어가자고 마음을 다독였죠. 그런데 바로 어제 그냥 넘어갈 수 없게 만드는 일이 터졌습니다. 금년 마지막 날이라고 저녁 때 영화도 내려받아서 보고 와인도 한잔하게 되었어요. 도란도란 이야기하면서 마침 영화도 재밌어서 둘 다 기분 좋게 약간씩 취해 있었죠. 그렇게 저녁을 보내고 잠자리에 들었는데 저를 안고선 땡땡아 하는데 그 이름이 제가 아닌 거예요. 그래서 다시 말해보라며 따졌는데 응? 땡땡아 했잖아 왜? 이럽니다. 분명히 제가 들은 건 딴 여자 이름이었는데 제대로 들은 건 아니고 어렴풋이 들은 거지만 분명히 제 이름은 아니었거든요. 그래서 혹시 예전에 사귀던 사람 이름 뭐냐고 하면서 계속 실랑이를 하고 결국 말을 했는데 제가 들은 것과 같았습니다.
그때부터 전쟁이 시작되었네요. 저 원래 조용하고 차분한 편이라 싸운 적이 손에 꼽을 정도였는데 이건 전혀 제어가 안 되더라고요. 저보고 정말 자기도 모르는 사이에 그런 거라고 미안하다고 하지만 지금 자기도 당황스럽다고 머릿속에도 없는 일인데 자기를 나쁜 남자로 매도하지 말아줬으면 좋겠다면서 그냥 단순 실수였다네요. 그래서 제가 막 다그치면서 시누이가 했던 말 얘기까지 하면서 막 따졌습니다. 얘기 좀 들어보자면서 왜 헤어졌냐고, 그 여자 아직도 생각나느냐고. 근데 제 남편이 좀 너무 솔직해서 사람 상처 주는 타입이거든요. 저한테 하는 말이 그 애를 많이 사랑했었다고. 그런데 종교 문제로 독실한 불교에 진 시부모님의 반대도 심했고 그 여자네 집 쪽 반대도 심했고 그래서 헤어지게 됐다고. 그리고 그 일은 이미 지난 일이고 내가 지금 사랑하는 건 너니까 마음 쓰지 말라고. 근데 그게 거기서 제가 그냥 접었어야 했는데 제가 계속 물었습니다. 근데 남편은 또 그걸 다 대답해 주더라고요. 어쩌면 저는 제가 원하는 대답을 해줄길 바랬던 것 같아요. 남편 말이 그 사람은 너무 곱게 자라서 우리 부모님, 우리 누님들하고 잘 지낼 수 있는 사람이 아니었다고, 상처를 많이 받았을 거라고, 그래서 서로에게 안 좋을 것 같아서 보내줬다고 하면서 그 여자가 아주 곱게 자라 아기 같고 순수하고 그래서 자기가 옆에 있으면 그렇게 못 살게 해줄 것 같다는 생각이 들더래요. 그 사람을 지켜주고 싶었다나요? 헤어질 때 떼놓으려고 일부러 거짓말도 하고 못된 말도 많이 했는데 그것 때문에 마음이 더 안 좋았다고. 그때 그렇게 말해서 그 여자는 사실 자기 꼴도 보기 싫을 거라고, 순진한 여자 유학 시절에 외로워서 이용한 줄 아직도 알고 있을 거라고 하더군요. 그러면서 네가 걱정하는 일 전혀 없다고 말하더라고요. 제가 다시 만나면 마음 쓰이겠네, 나 버리고 가겠네 했었거든요. 그리고 어머님께서 많이 배운 여자는 싫다고 하셨는데 그래서 그 여자를 더 안 좋아하셨다고 하네요. 그 여자를 미국 유학 시절에 같은 학교에서 만났는데 성적도 좋은 여자였나 봐요. 구구절절 듣다 보니 더 서운하더라고요. 제가 너무 서운해서 눈물을 글썽이면서 따졌는데 저를 꼭 안아주면서 토닥여주면서 달래주더라고요. 자기가 상처 줬으면 미안하다고요. 그런데 제가 계속 따지니까 그냥 미안하다네요. 저렇게 말해놓고도 너무 피곤하다고 자야겠다고 등 돌리고 쿨쿨 자버리는 거 있죠. 그럼 저는 학벌 안 좋고 곱게 안 자라서 시댁에서 시달리는 것도 남편을 사랑한다는 이유로 다 참고, 또 저는 곱게 안 자란 사람이라서 그분들 대하면서 상처받아도 상관없다는 건지 너무 황당해서 어이없어 하다가 또 밤새 오만 가지 생각에 마음이 너무 힘들었습니다. 아침에 새해라고 시댁 가자는 거 저 오늘 몸이 안 좋다고 못 가겠다고 해버렸는데 걱정하면서 친정에 데려다 주겠다는데 그냥 혼자 온다고 와버렸습니다. 아, 머릿속이 너무 복잡하고 우울하기까지 합니다.
엄마랑 언니 속상할까봐 얘기도 못하고 지금 이러고 있습니다. 별의 별 생각이 다 들어요, 정말. 나도 나름 곱게 큰 딸인데 엄마 아빠한테 사랑받고 언니한테 사랑받고 컸는데 그 여자는 그토록 사랑해서 자기 집에서 고생시킬 수 없어서 보내주고 나를 고생시키고 있는 건가 싶고요. 말로는 그 여자 다 잊었다고 자기 마음 의심하지 말아달라고 하는데 저는 남편이 아직도 마음속에 시리고 안타깝고 안쓰러운 마음이 있는 건지 계속 생각이 들고 미치겠습니다. 그 여자는 제 남편이랑 결혼 안 하고 제 남편이 보내줘서 잘 됐다고 생각할지도, 그 여자 아직 결혼했는지 안 했는지도 모르고 혹시 지나가다가 마주치면 드라마에서 나오는 것처럼 남자들 술 생각나고 마음 아프고 부인에게 말 못하는 그런 시린 사랑이 제 남편 가슴에도 평생 있을 건지 그런 게 너무 속상하고 지금 너무 말로 표현할 수 없는 감정들이 밀려옵니다. 저에게는 그런 시린 기억의 남자친구는 없는데 남편은 잊고 있다가도 어제 제가 말 꺼내서 또 생각이 났겠죠? 그래서 오늘 온종일 생각하고 있을까요? 후, 저 어떡할까요? 후기. 결국 많은 분들의 조언으로 제가 일을 저질렀네요. 남편한테 말했습니다. 마음속에 다른 여자 품고 사는 것 같은 남자랑은 살기 힘들다고, 그 여자는 여리고 소중해서 이 집안 들어와서 상처받게 하기 싫단 거고, 나는 냅둬도 강해서 훌훌 털고 일어설 것 같았냐고, 맞아도 아니라고 하고 나한테 믿음을 심어줘도 부족할 판에 그렇게 모호하고 기분 나쁘게 말하면 나머지 인생 어떻게 사냐고 펑펑 울었습니다. 그리고 말했죠. 모르면 몰랐지 시댁에서 이런 말 듣는 것도 기분이 나쁘고 이렇게는 못 산다고. 그리고 일주일 동안 친구 집에 가 있는다고 했습니다. 제가 펑펑 운 것도 처음이고 친구 집에까지 간다고 하니 남편이 충격받은 것 같더라고요. 그래서 시댁까지 다 뒤집었나 봐요. 다시는 쓸데없는 소리 하지 말라고, 한 번만 더 그런 소리 하면 누나 학창시절에 날라리처럼 하고 다닌 거 시댁에 가서 다 말해버리겠다고 했대요. 그리고 저한테 미안하다면서 편지를 쓰고 선물 준비하고 진정어리게 사과해 주더라고요. 그렇게 해주니 제 마음도 좀 누그러들었습니다. 지난 과거는 어쩔 수 없고 제 서운한 마음 알았으니 앞으로는 저한테 잘하겠죠. 다만 신호가 빠진 게 문제긴 한데 속 시끄러워서 신경 안 쓰려고요. 솔직히 제가 잘못한 건 아니니까요. 한동안 시댁에 안 가야겠습니다. 여러분들 덕분에 그래도 마음속 응어리는 풀었어요. 정말 감사합니다. 댓글. 시누가 미친 여자네요. 전 시어머니가 남편 결혼 전에 여기저기서 선이 얼마나 많이 들어왔는지 모른다며 선봤던 여자들 얘기하시더라고요. 몇 번 듣다가 어머니 저도 결혼 전에 의사니 회계사니 매우 선이 많이 들어왔는데 종교 때문에 선도 안 봤어요. 그랬더니 다시는 그런 말씀 안 하시더라고요. 대체 무슨 유익이 있다고 그런 얘기들을 하시는 건지. 댓글이 남편이 아니고 남자친구라면 진짜 헤어지는 게 맞다고 하고 싶네요. 시누는 말할 것도 없지만 남편분도 좀 솔직하다기보다는 생각이 없다는 말이 더 어울려 보입니다. 저런 성격의 남자면 앞으로 살면서도 마누라분 작게 크게 서운함 참 많이 느끼게 할 것 같습니다. 제가 아직 미혼이라서 그런가요? 결혼한 여자들 저 정도는 참고 살아야 하는 겁니까? 결혼 생각하기가 점점 무서워져요. 약간 긴장감 주는 건 어떨까요? 나도 애틋하게 생각하는 남자 있다고, 아니면 다른 남자 이름으로 남편을 불러버리던가. 저도 준 만큼 당해봐야 하는 거 아닌가요? 아내에게 다른 여자 이름으로 부르다니 그게 얼마나 큰 상처인지 이해를 잘 못하는 것 같습니다. 남편분. 제가 봤을 땐 지나치게 착한 스타일인 것 같아요. 글쓴이분. 댓글 삼. 전 결혼 전에 신랑 집에 놀러왔다가 시어머니가 저를 신랑 전 애인 이름으로 불렀어요. 그때 옆에 신랑이 같이 있었는데 시어머니한테 눈으로 눈치 주고 있더라고요. 제가 원래 잘 화를 안 내는 성격이라 화를 내면 보통 일 년에 한두 번 될까 말까 하거든요. 그때도 그냥 쿨하게 넘어갔었는데 뒤에 가서 생각해보니 확 욱해서 한동안 그걸로 엄청나게 물고 늘어졌었는데 지금은 그냥 좋게 좋게 생각하기로 했죠. 뭐 지나간 일이니까요. 쓴이도 너무 크게 생각하지 마시고 잘 넘어가시길 바랍니다. 과거는 과거일 뿐이죠. 오늘도 낭만캐스터를 시청해주셔서 감사합니다. 여러분은 어떻게 생각하시나요?